June 1982, the Falklands War, Margaret Thatcher's war, ends in a complete British victory. The Iron Lady is at the top of her popularity and influence. September 1982. While on an official visit to Beijing, the British Prime Minister expresses Britain's wish to see China extending the lease of Hong Kong. Deng Xiaoping counters this by putting forward China's will to recover all of its territories that are still under foreign administration. 1983. For a year, negotiations are pursued with no positive results. When they reach a deadlock, the Chinese premier bluntly states that he could walk in and take the whole lot this afternoon. Encouraged by her aura as a victorious war leader in the Falklands, the British Prime Minister takes up the gauntlet and orders the reinforcement of Hong Kong's garrison. In retaliation, China masses troops on Hong Kong's border, hoping to force her to reconsider Britain's position. 6 months later, the Iron Lady hasn't yielded an inch and even convinces several Commonwealth states to stand alongside Britain. April 19th, 1984. When it was unable to recover through diplomacy, China decides to recover by force. On April 19th, 1984, at 1 minute past midnight, China recalls its ambassador to Great Britain after transmitting a last declaration of war.
1984년 영국의 철의 여인이라 불리는 마거릿 대처는 중국의 주석 덩샤오핑을 만나 홍콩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하지만 이 문제는 쉽지 않았고 덩샤오핑은 홍콩을 영국의 식민지로 절대 인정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영국의 수장 마거릿 대처는 각국 나라들에게 설득을 해서 지지선언을 하게 되고 그로써 영국을 지원하러 호주군과 캐나다군이 즉시 홍콩으로 투입하게 된다. 물론 중국도 가만히 지켜보지 않고 대규모 군대를 홍콩으로 보내게 되는데 그래서 홍콩으로 몰려드는 중공군을 막기 위해 영국도 지원군과 같이 대규모 군대를 투입시킨다. 영국군, 캐나다군, 호주군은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중공군을 막게 되고 이제부터 전투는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다. 서쪽으로 진격하는 중공군을 막기 위해 영국군은 전차와 소총 그리고 바주카포를 무장한 보병들이 막아서게 된다. 이에 당황한 중공군 지휘관은 어쩔 수가 없었지만 그래도 인원수로 어떻게든 밀어붙이려고 한다. 하지만 중공군보다 더 강력한 최신식 무기로 무장한 영국군을 상대하기엔 너무나 껄끄러운 상대였다.
그 와중에 다른 부대들은 이 틈을 노려 중공군이 점령한 지역으로 가서 점령을 시도하려고 한다. 하지만 중공군의 사기가 점점 떨어져가고 오히려 영국군의 승리로 이끌어가게 되는데, 그러나 결국 중공군은 반격하다가 실패하게 되고 영국의 첫 승리가 된다. 심지어는 중공군의 손실이 영국군보다 더 많은 피해를 보게 된다. 다른 지역에서도 전투가 벌어진다. 이번엔 대규모 헬기 부대까지 투입하게 되고 중공군은 한마디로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된다. 수많은 타격을 받은 중공군은 절대 포기를 하지 않고 오히려 군대를 계속 투입시킨다. 하지만 전면전으론 역부족이라 결국 또 다시 패배를 맞이하게 된다. 심지어 영국군은 동시에 다른 지역까지 점령하는 데 성공하게 된다. 이번엔 호주군의 지원 차량을 배치할 수 있게 되고 드디어 해상전에서도 전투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며 해군 강국답게 여러 함대들을 배치하게 된다. 그러나 중공군 측도 대규모 전함들을 투입시키긴 하지만 해군 강국인 영국한테는 전혀 통할 일이 없었다. 심지어는 전투기까지 보내며 중공군의 위기가 찾아오고 결국 패배를 하게 된다. 다른 지역 역시나 사기가 떨어진 중공군의 패배가 쉽게 일어나게 되고, 하지만 당하기만 하던 중공군은 영국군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대규모 헬기 부대를 보낸다.
영국군은 보병들을 투입시켜 전면전으로 중공군 헬기 부대들을 박살내려고 한다. 또 다른 지역에서도 점령하러 가지만 그곳에도 일부 중공군이 배치되어 있었고 중공군 헬기 부대들은 어떻게든 영국군을 박살내려고 미사일을 쏟아붓지만 하지만 영국군은 물러서지 않고 대공전차의 지원을 기다리며 계속 반격에 나선다. 드디어 대공전차가 지원하러 도착하게 된다. 이제 본격적으로 영국군의 반격에 나서길 시작한다. 그렇게 중공군은 몰살당하고 이젠 지역 하나하나씩 점령해가는 영국군. 끝까지 반격을 시도해보는 중공군이지만 그러나 사기도 떨어져서 역시나 패배를 하게 된다. 또 다른 지역에서는 영국군이 쉽게 쉽게 반격에 완전 승리하게 되고 해상전 역시나 영국군의 반격에 바로 승리를 갖게 된다. 하지만 이번 전투는 쉽지가 않았는데 중공군의 헬기 부대가 마찬가지로 또 투입이 되고 빠르게 점령하는 건 쉽지가 않았다. 그래서 동쪽에 대기하고 있던 병력이 지원하러 가게 되고 한편 북쪽에 있던 영국군 부대는 또다시 틈을 노려 중공군 점령 지역으로 투입하게 된다. 한편 영국군이 점령한 지역에 중공군이 몰래 침투하려고 하지만 영국군에겐 소용이 없었다. 마지막 지역까지 점령한 영국군은 완전히 승리를 하게 되고 이번엔 두 지역을 나누어서 양쪽 점령지를 점령하러 가게 된다. 이번에도 압도적으로 승리한 영국군. 모든 지역은 영국군이 전부 점령하는데 성공한다. 이번 전투도 역시나 영국에게 당하는 중공군. 중공군에게 한계가 왔는지 이제는 영국군한테 반격해도 소용이 없다. 계속해서 완승만 하는 영국. 이제 지상전에 있는 중공군은 궁지로 몰리게 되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해상 지역까지 중공군을 소멸시킨다. 중공군 역시 강하게 반격하지만 그래도 소용이 없다. 본격적인 마지막 지상전은 영국군에 대해 승리로 끝이 나게 되고 이제 마지막 남은 해상전도 영국군이 승리를 잡으려 한다. 그렇게 되면 홍콩은 이젠 영국의 땅이 되고 중국은 그토록 되찾고 싶은 홍콩을 잃게 된다. 중공군은 온 힘을 다해 미사일을 퍼붓지만 영국군에겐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저 손해보는 쪽은 중공군일 뿐이었다. 드디어 마지막 해상전까지 승리한 영국, 그리고 영국을 지원한 호주와 캐나다, 이젠 홍콩은 영원히 영국의 것이 된 것이다.